예, 저는 교통통신의 발달에 따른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 조사를 했습니다. 일단 목차를 보면 지역격차, 지역격차예시, 지역격차의 해결방안, 생태환경파괴, 생태환경파괴 예시, 생태환경파괴 해결방안이 있습니다. 자, 먼저 지역격차를 보면은 접근성이 향상된 지역은 경제활동이 활성화되며 지역경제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환경이 불리한 지역은 성장력이 약화되어서 경제활동이 위축이 됩니다. 여기 접근성이 향상된 지역이 경제활동이 활성화되면은 또 다른 교통환경이 불리한 지역은 성장력이 약화됩니다. 자, 지역격차 예시. 일단 고속철도망 구축 시행 후, 고속철도망을 만들기로 한 후 고속철도 및 고속화철도의 정차 지역이 수도권으로 몰린 것. 이걸 만들고 시행하기로 한 다음에 요 고속철도 및 고속화철도가 멈추는 지역이 수도권으로 몰렸어요. 그리고 수도권이나 교통통신이 발달한 지역의 인구가 더 많다는 거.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제가 사진을 넣으려고 했는데 안 넣어져서 배경화면을 깔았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 여기 정차 지역이 수도권으로 몰린 거는 요 사진입니다. 자, 이 사진에 보시면 처음에 이렇게 있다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제 수도권, 여기 서울 도심 중심으로 이렇게 막 다 몰렸죠. 정차 지역이. 자, 그리고 교통통신이 발달한 지역에 인구가 더 많다는 거는 여기를 보면은 여기 서울이 있고 부산이 있죠. 여기가 좀 그나마 발달됐고 서울이 더 발달했잖아요. 그러니까 인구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네. 자, 다음. 지역격차의 해결 방안. 일단 지역격차 해결을 하려면 해결 방안이 뭐냐? 새로운 교통 기반 시설을 구축하고 지역 특성에 맞게 자원을 개발하여 지역 경쟁력을 강화해야 돼요. 그리고 지역 격차 해소를 위한 정부의 정책적 지원도 필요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생태환경 파괴에 대해 알아볼게요. 일단은 생태환경 파괴는 새로운 교통로를 건설합니다. 그래서 파괴됐고, 산림을 훼손했고, 동식물 서식지를 파괴했고, 사람의 국제이동 증가 때문에 생태 환경이 파괴된 거예요. 네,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아서. 자, 다음은 생태 환경 파괴 예시. 일단 예시를 보면 고속도로 건설 과정에서 파괴된 생태계에는 녹지 면적이 감소하면서 동식물 서식지가 줄었어요. 생각해봐요. 저희가 산을 깎아서 차도를 만들고 하잖아요. 그러면 녹지 면적이 감소가 되잖아요. 산을 깎았으니까. 그러니까 산에는 동식물이 사는데 걔들이 사는 서식지가 줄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좌초된 선박에서 흘러나오는 기름띠. 이거는 이제 선박들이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왔다 갔다 해서 그렇고요. 교통수단이 발달하고 국제이동이 활발해지면서 오염물질이 배출되고 자연 생태계가 훼손이 됩니다. 또 그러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또 배가 부러져 봐요. 그럼 거기서 기름이 더 흘러나오고 그리고 오염물질이 더 배출되고 자연 생태계가 더 훼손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해결해야 돼요. 생태 환경 파괴 해결 방안. 이게 뭐냐? 생태 통로를 건설을 해야 합니다. 제도적 방안을 마련을 하고 교통수단의 환경오염 배출을 최소화를 해야 되고 첨단 통신 기술을 이용한 생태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그게 여기 생태환경 파괴 해결 방안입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